안녕하십니까? 청담마디신경외과 심재현원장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계시는 문제 중 하나인 발바닥 통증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왜 이런 통증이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발바닥의 통증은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겪는 문제인데요. 이 통증은 발의 구조나 과도한 사용 혹은 특정 질환 때문에 발생할 수 있습니다. 걸을 때마다 발의 내측 부분에 통증을 느끼신다면 여러 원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럼 주요 원인에 대해 먼저 알아볼까요? 첫 번째로 많이 발생하는 원인은 바로 족저근막염입니다. 족저근막은 발의 아치를 지지하는 두꺼운 연부 조직인데요. 이 조직에 염증이 생기면 발바닥 내측에 통증이 발생하게 됩니다. 특히 아침에 첫 발을 디딜 때 통증이 심하게 나타나는 것이 특징이죠. 다음으로는 후경골건염입니다. 후경골근은 발의 아치를 지지하는 주요한 힘줄인데, 과사용이나 부상으로 인해 이 힘줄에 염증이 생기면 발바닥 내측과 발목 내측에 통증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이 상태를 방치하면 발의 아치가 무너져 평발이 될 위험도 있습니다. 또 하나의 흔한 원인은 발목 터널 증후군, 타살 터널 신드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발목 내측을 지나가는 신경이 발목 터널에서 압박을 받으면 발바닥 내측에서 타는 듯한 통증이나 저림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데요. 이 증상은 장시간 서 있거나 걷는 활동을 할 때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네 번째 원인은 발의 아치가 정상적으로 형성되지 않은 평발입니다. 평발은 발의 내측에 과도한 압력이 가해져 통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발바닥 내측이 쉽게 피로해지고 장시간 걸을 때 통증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발의 피로골절입니다. 발의 뼈가 과도한 부하를 받으면 피로골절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주로 운동선수나 장시간 서서 일하는 사람에게서 발생합니다. 주 증상은 발바닥 내측에 통증이 지속적으로 발생하며 시간이 지날수록 더 심해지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제 치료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대부분의 경우 비수술적인 치료로 증상이 호전될 수 있습니다.
다음과 같은 방법들을 시도해 볼 수 있죠. 첫 번째, 휴식입니다. 발을 무리하지 않고 충분한 휴식을 취하십시오. 두 번째는 냉찜질인데요. 발바닥에 염증을 줄이기 위해 하루 몇 차례 냉찜질을 하면 도움이 됩니다. 족저근막이나 후경골근을 스트레칭 해주는 것도 도움이 되고요. 발의 아치 지지대라고 해서 적절한 신발과 발 아치 지지대를 사용하면 통증을 줄일 수 있습니다. 통증이 아주 심한 경우에는 의사의 처방에 따라 소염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물리치료도 통증 완화에 큰 도움을 줄 수 있는데요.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서 발의 근육을 강화하고 발의 자세를 교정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롤로 주사 치료를 시행하면 스테로이드 주사 같은 부작용 없이 인대와 힘줄을 재생시킴으로써 통증을 해결하고 기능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또한 체충격파 치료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비수술적 치료가 효과가 없다면 드물게 수술적 치료를 고려할 수도 있습니다. 발바닥 내측 통증을 예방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평소에 발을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 과도한 운동은 피하고 적절한 신발을 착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통증을 느끼신다면 즉시 쉬어주고 스트레칭을 통해 발의 유연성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은 발바닥 통증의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또 다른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발 건강에 대해 궁금한 주제는 언제든 환영입니다. 감사합니다.